자, 무지, ignorance, 자기가 모르고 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철학의 기초이다. 그런데 학생들은 모르는 것에 관해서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게 당연한 건데, 배우는 자세인데, 그지? 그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말해라. 모르는 걸 인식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철학의 기초인 것처럼. 자, 철학자가 쓴 글인지 한번 봅시다. 자, philosophical activity, 철학적인 활동은 is based on 하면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다. 뭐에? The recognition of ignorance. 아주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무식하다는 것, 무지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에 기초를 둔다. 알고 싶은 거야. 나는 누구인가? 인간은 누구인가? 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래서 그런 철학이, 그지? 존재론적인 철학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 이 세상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을까? 그지? 고대 그 원자론부터 시작해서 됐어요? 자, 그럼 또 philosopher's thirst, 그 철학자들의 갈증. 여기서 갈증은 직역인 거고 갈망이겠죠. aspiration. 뭐에 대한? For knowledge. 지식에 대한 그러한 갈망은 is shown, 보여집니다. 어디에서? Through, 무엇 무엇을 통해서. Attempt, 그 시도들을 통해서. 뭐 하려는 시도? To find better answers, 더 좋은 답을 찾으려는 시도. 뭐에 대한 답? 질문에 대한. 근데 비록 even if, 비록 those answers, 그 답들이 are never found, 결코 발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신이 존재할까? 이것을 못 찾아내더라도 결국 계속 그거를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그지? 됐니? 그럼 at the same time, 동시에 a philosopher, 철학자는 also knows, 또한 알고 있대요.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접속사 이끄는 that, 목적어절을 이끄는 that, being too sure, 너무나 확신하는 것이, 그지? 너무나 확신을 갖는 것은 can hinder, 방해할 수가 있다. 뭐를 방해할 수 있다? The discovery of other possibilities and better possibilities. 다른 아니면 더 좋은 그러한 가능성들의 발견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대. 너무 지나치게 이건 100%야 이런 건 없다는 거지. 됐니? 뭐 동시에 동의어들 쭉 받으시고요. At the same time은 simultaneously, at a time, at one time, all at once, concurrently, Synchronously 그래서 synchronized swimming처럼 동시에 synchronously. 자, hinder 방해하다도 좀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이건 수능 필수 어휘들이야. disturb도 교란시키다, 방해하다. interrupt도 끼어들어서 방해하다. interfere with 그래서 역시 간섭하면서 방해하다. obstruct 역시 중단하면서 방해하다. block 차단하면서 방해하다. prevent 이건 뭐 굳이 방해하다로 하지 마세요. 이건 예방하다로 알시고 돼요. stop도 막다고. 그지? ban이나 bar 이런 것도 막다. inhibit 정도, hold back, inhibit 하고요. Deter 하면은 억제하다, 뭐 지연시켜 억제하다, 뭐 이런 정도로 방해하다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in a philosophical dialogue 그 철학적인 대화에서 the participants 참가자들은 참여자들은 are aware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that가 나오니까 주어 동사 나올 거고 are aware of 나오면 명사구 나오겠지. 여기는 be aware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There are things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They do not know 그들이 알지 못하거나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는 거. 그럼 여기 선행사가 things고 그지? 생략된 관계대명사가 that란 말이야. 그러면 변경이 가능하지. things that 합치면 뭐가 되니?
What?
What로 바꿔서 출제하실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자리를 문법 자리에. 그지? 관계대명사 what로. What they do not know or understand. 그들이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 그지? 그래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철학자들이. 자, 그러면 the goal of the dialogue. 그 대화의 목적은 is 이다. 뭐다? To arrive at 도달하는 것이다. 한 단어로는 reach 하면 되겠죠? A conception 어떠한 개념, 어떠한 생각에 도달하는 것이다. 근데 어떤 생각이냐면 that one 한쪽이 did not know or understand 몰랐거나 이해하지 못했던 것 beforehand 그 전에 미리 이해하지 못했거나 알지 못했던 어떤 생각에 도달하기 위함이다. 여기서 one을 일반 주어 누구도 해놨는데 선생님 생각은 대화라는 것은 그지? 둘 이상이 나누는 거니까 그 중에 대화를 둘이 나눈다 치면 그 중에 한 편. 그런 개념으로 누구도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둘 중에 누구도. 됐니? 자, 그러면 in traditional schools 그래서 이제 학교 얘기로 와요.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where 관계부사의 계속적인 용법. 그런데 그 학교에서는 철학이라는 것이 is not present 존재하지 않는. 니네 학교에서 철학 안 배우잖아. 그런 얘기예요. 아, 철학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students 학생들이 often work with factual question 종종 사실적인 질문들을 가지고 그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지? 그런데 they learn, 그들은 또 배웁니다. Specific content, 특정한 내용을. 근데 어떤 내용? That is listed에서 that is 생략된 in the curriculum. 교육 과정에, 그지? 수록되어 있는 구체적 내용을 배우고요. And 그리고 they are not required to solve. 그들은 풀도록 요구받지 않습니다. Philosophical problem. 철학적인 문제들을. 그렇잖아. 뭐 그냥 쉬운 말로 학교에선 철학 안 가르쳐요. 국영수가 사 이런 거 가르쳐요. However, 그러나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압니다. 자, awareness 요거예요. 인식. 뭐에 대한? Of what one does not know. 그지? 누구나, 즉 우리 중 한쪽이 누구나 모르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 인식하는 것이 can be a good way. 뭐다? 좋은 방법이다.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뭐 할 수 있는? To acquire knowledge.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됐니? 여기서 누구라도라는 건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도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야. 알겠니? 이런 거 시험에 내면 딱 좋잖아요. Awareness of what one does not know까지 딱 보면은 간단한 서술형 내기 나쁘지 않죠. 그 방법이니까. 지식을 습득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건, 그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인식해라. 그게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던 그 얘기고. 그래서 knowledge and understanding, 지식과 이해라는 것들은 두 개니까 are developed, 발달됩니다. Through 뭐를 통해서? Thinking and talking. 아, 생각과, 그지? Talking, 토론이라고 해놨어요. Discussing. 그죠? 토론을 통해서. 그럼 putting things into words, 그러한 생각에 있는 것들을 말로 옮기는 것이 make things clearer, 그 생각에 있는 것들을 더 명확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결론 내리네요. 이제 therefore, 그러므로 students, 학생들은, 자, must 나오잖아요. must not be afraid of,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을? Saying something wrong, 뭔가 틀린 것을, 그지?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은 항상 형용사 뒤에 오니까요. 틀린 어떤 것을 말하는 걸 절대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요. Or 혹은 또 뭐를? Talking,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Without first being sure, 먼저 확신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로 that they are right, 자신이 옳다는 것을 먼저 확신하지 않은 상태로 말하는 거, 이러한 것이나 아니면 뭔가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그렇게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번 빈칸의 34번 특징도 이렇게 not 이런 게 있는데 요거 not가 있는 순간 계산을 하지 않으면 헷갈리기가 되게 쉽거든. 그래서 반드시 그런 걸 살펴서 해야 됩니다. 그니? 자, 그래서 빈칸 추론 문제 첫 번째 무엇에? 무지에 대한 인식. 그것을 마지막에 다시 한번 언급한 거죠, 아까. 그지? Awareness of what one does not know. 요거랑 요 빈칸에 들어갈 recognition of ignorance. 그러니까 추론이란 건 항상 표현은 달리하지만 같은 내용을 전달하는 거 하나. 이 하나의 단락이 딱 하나를 전달하기 때문에 그걸 잘 파악하면 된다.